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마천청소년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청소년지도사 손진영이라고 합니다. 어, 만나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쓰리디 프린터 수업을 시작할 건데 이렇게 어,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조금 아쉬운 감은 있지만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잘 따라하시고 과제까지 잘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 배워보고 쓰리디 모델링 체험 활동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쓰리디 모델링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쓰리디 프린터 산업과 쓰리디 프린터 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투디 프린터는 종이를 넣고 글과 그림을 인쇄할 수 있는 프린터입니다. 반면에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쓰리디 프린터는 얇은 층을 쌓아 올려서 삼 차원의 입체 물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프린터입니다. 어, 쓰리디 프린터는 현재 제조업, 의료, 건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어, 실제로 피규어나 자동차, 치아보철물, 심지어는 고층 주택까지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쓰리디 프린터의 원리입니다. 어, 우리가 사용하게 될 쓰리디 프린터는 적층형 쓰리디 프린터고요. 이 적층형 쓰리디 프린터는 아주 얇은 막을 층층이 쌓아 올려서 구조물을 만들어내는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적층형 쓰리디 프린터는 필라멘트라는 고체 재료를 사용합니다. 이 필라멘트가 압출기에 들어가서 히팅 블록에 닿게 되는데, 이 히팅 블록은 최대 온도가 이백 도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히팅 블록에 닿아서 녹은 필라멘트가 노즐에 의해 얇게 사출되게 되고요. 이 압출된 재료가 쓰리디 프린터 안에 있는 유리판 위에 층층이 쌓여서 구조물을 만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쓰리디 프린터로 아이언맨 얼굴을 출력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밑에서부터 층층이 쌓아 올려서 끝에까지, 마지막 층까지 쌓으면 이렇게 결과물이 완성이 되고, 지금 아이언맨 모형 안쪽에 보시면 사각형으로 구멍이 많이 뚫려 있는데, 이거는 이 구조물 안에 있는 밀도를 몇 퍼센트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저 안에 있는 밀도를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밀도가 낮으면 구멍이 많고 크고, 밀도가 높게 백 퍼센트로 설정하면 빈 공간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층층이 쌓아서 결과물이 완성되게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아이언맨 얼굴 같은 그런 구조물을 만들기 위해서는 쓰리디 모델링이라는 작업을 거쳐야 합니다. 앞에 보시는 사진처럼 쓰리디씨 에듀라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본인들이 만들고 싶은 그런 구조물을 모델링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쓰리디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 쓰리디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는 구글 크롬이 필요합니다. 쓰리디씨 에듀라는 플랫폼을 사용할 건데, 이 쓰리디씨 에듀가 구글 크롬에서 가장 좀 원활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구글 크롬을 다운받으시고 검색창에 쓰리디씨 에듀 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하시면 쓰리디씨 점 아이오 쓰리디 모델링 어플리케이션 이 페이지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를 클릭하셔서 쭉 아래로 내려오시면 여기 이 아이콘 모양 밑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네 번째 칸에 있는 웹브라우저를 클릭해 주시면 쓰리디씨 에듀 플랫폼으로 입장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쓰리디씨 에듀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화면을 켜게 되면 정육면체가 나오게 되는데, 정육면체 말고 여기 작업판, 작업판을 왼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화면을 회전시켜서 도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화면을 상하 좌우로 움직일 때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 버튼으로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마우스로 할 수 있는 건 이렇게 세 가지 버튼이 사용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오른쪽 아래 보시면 총 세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 이렇게 네 방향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 그리고 원 모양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네 방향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여기 가운데 정육면체에 있는 세 방향의 화살표가 삼각뿔 모양의 화살표가 생기게 됩니다. 이 삼각뿔 모양 화살표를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정육면체를 이동시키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네 방향 화살표는 이 구조물을 이동시킬 수 있는 화살표, 그리고 이 두 번째 대각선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게 되면 이 화살표가 정육면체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정육면체 모양을 클릭해서 당겨주면 구조물이 늘어나고 줄어나게 되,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대각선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서 사용하실 땐 이 구조물을 늘리고 줄일 수 있습니다. 늘리고 줄일 때 사용하는 버튼이 이 대각선 화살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원으로 되어 있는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이 화살표 모양이 이 원으로 바뀝니다. 원으로 바뀐 화살표를 드래그하면 이 구조물이 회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있는 동그란 화살표는 이 구조물을 회전시킬 때 사용하는 화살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왼쪽 아래에 있는 이 버튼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Add 버튼, 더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양한 도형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육면체를 하나 더 추가한다거나 도넛 모양을 추가한다거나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다양한 도형들을 추가할 수 있고요. 세 번째 줄에 있는 이 드로우 버튼은 누르게 되면 하얀 판이 나오는데, 이 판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도형들이 없고 내가 직접 그려서 만들어야 되는 도형이 있으면 이렇게 마우스를 그려서 Mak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런 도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없는 도형들 중에 내가 필요한 모양을 그려서 만들 수 있는 버튼이 드로우 버튼입니다. 두 번째 이 텍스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판을 칠 수 있게 되는데, 어, 한글을 치게 되면 이게 한글 패치가 안 돼 있어서 이렇게 물음표가 나오게 되니까 영어로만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이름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입력하고 Mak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름이 생깁니다. 알파벳 모양, 알파벳 글자를 추가할 때 이렇게 텍스트 버튼을 눌러서 사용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Import 버튼과 플레인 버튼은 사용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칸에 이 컬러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 도형의 색깔을 바꿀 수 있는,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깔이 있으면 이 구조물을 클릭한 뒤에 컬러 버튼으로 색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음, Tools 버튼을 누르면 Undo, Redo 버튼이 있는데, 이 Undo 버튼은 그 전 작업으로 돌아갈 때 사용하는 버튼이 Undo 버튼이고요. Redo 버튼은 그 작업 앞으로 이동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뭐 작업을 하다가 실수로 해서 그 전 단계로 돌아가고 싶을 때 Undo 버튼을 사용해서 뒤로 돌아가거나 그 앞 단계로 Redo 버튼을 사용해서 돌아갈 수 있습니다. Subtract, 이 잘라내기 버튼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Delete 버튼은 삭제하기, 삭제할 도형을 클릭한 뒤에 Delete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삭제가 되게 됩니다. Clone 버튼은 복사 붙여넣기 버튼으로 복사 붙여넣기 할 버-, 그 도형을 클릭하고 Clone 버튼을 누르게 되면 똑같은 모양이 생겨나게 됩니다. Clone 옆에 있는 이 그룹 버튼은 두 가지 이상의 도형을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줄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상의 도형을 선택한 뒤에 그룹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하나의 그룹으로 이동하게 되고, 하나의 그룹으로 늘어나고 줄어들게 되고, 또 하나의 그룹으로 회전하게 됩니다. 어, 다시 한 가지 도형만 선택해서 이동하거나 늘리거나 하고 싶으면 도형을 클릭하고 Ungroup, 그룹 해제 버튼을 누른 뒤에 한 가지 도형만 선택하고 이동시키면 따로따로 어, 분리된 이동이나 늘어남 그런 걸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손바닥 모양 Select All 버튼은 전체 이 작업판 위에 있는 도형 전체를 선택하고, 또 Deselect 버튼은 도형, 작업판 위에 있는 모든 도형에 대해서 선택 해제할 수 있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작업판 위에 여러 도형들이 있을 때 한꺼번에 이동을 시킬 때 Select All 버튼을 눌러서 이동시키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어, 이 잘라내기 Subtract 버튼에 대해서도 그냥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니은자 모양, 니은자 모형의 도형을 만들고 싶다 할 때 이렇게 두 가지 도형을 합쳐서 니은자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긴 직육면체 하나와 똑같은 모양을 선택하고 도형을 이동시켜서 이런 식으로 니은자 모양을 만들 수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 니은자 모양을 만들 수 있는데 그때 쓰이는 버튼이 이 Subtract, 잘라내기 버튼입니다. 잘라내기 Subtract 버튼을 사용할 때는 어, 두 가지 도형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정육면체를 보시면 이 부분을 잘라내게 되면 니은자 모양이 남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겹쳐지는 부분이 잘려나가게 되면 이 니은자 모양만 남기 때문에 어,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만들어 주시고, 두 가지 다 선택하면 안 되고 이 겹치는 부분에 잘라내는 도형, 이 도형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잘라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니은자 모양만 남게 됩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삭제해주면 이렇게 니은자 모양, 잘라내기 버튼을 사용해서 니은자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메뉴 버튼에 대해서만 설명드리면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결과물, 구조물을 다 만들었다 하면 세이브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저장할 때는 한글로 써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면 로드 파일 여기 저장됐죠? 이걸 눌러주면 저장했던 그 구조물이 나오게 됩니다. 어, 이렇게 저장하는 거는 인터넷 상에 저장된 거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구조물 파일을 저한테 전달해 주실 때는 다른 버튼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여기 아래로 좀 내리다 보면 Export 에스티엘 for Printing 이 버튼을 눌러서 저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바로 밑에 다운로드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파일을 폴더를 열어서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은 다운로드 폴더로 이 파일이 다운로드 되기 때문에 이 파일을 저는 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바탕화면에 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출하실 때 이름을 변경해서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영파여중 그리고 일 기면 일 기, 이 기면 이 기라고 적어주시고, 또 월요일 반, 수요일 반 나눠져 있잖아요. 그래서 월요일 반이면 월요일, 수요일 반이면 수요일 반이라고 적어주시고 자기 이름 이렇게 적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파일을 저한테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출력을 해서 여러분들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날에 가져다 드릴 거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메일로 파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쓰리디 프린터에 대해서 배워보고 쓰리디 모델링, 쓰리디씨 에듀 플랫폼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이라 조금 어색하고 어려울 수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시간 있을 때 연습해보시면 손에 익어서 좀 쉬워질 테니까 연습 좀 해주시면, 오늘은 과제가 따로 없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냥 연습, 혼자 연습하는 게 과제라고 생각하시고 연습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오늘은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